이번 정류장은 다음.
우영이, 를 찾아라. 아, 김홍중밖에 안 보이는데?
나 왜 이렇게 박정아밖에 안 보이니?
짠, F1구요. 미치겠다. 정우영 그는. <laughs>
와, 그니까 진짜
짠짠짠. 우영이, 공중이. 지금 저희의 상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와, 진짜 만신창이야.
자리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콘서트에 가는 소감을 말씀해주세요.
우영이는 보고 쓰러졌으면 좋겠다.
<laughs> 저 진짜 지금 쓰러질 것 같고요.
나 우영이는 보고 쓰러지고.
미치겠다. 추석세요?
저희의 브이로그에 나올 예정이시거든요.
아, 브이로그 찍으시죠? 안녕. 선크랑 콩프, 멍프.
네, 콩크.
<laughs> 진짜 이거 쓰러질 것 같아.
멍크. 송영준 핥아버립니다.
뭐야, 이게 막 발언 조심하세요. <laughs> 일단 근데 에이티니 진짜 많은 것 같아, 오늘.
핥아버릴 거예요. 80% 에이티니 것 같은데. 이럴 거면 난 이펙스 보고
Yes. 아,
저희는 그냥 너무 흔한 저
저희는 그냥 너무
흔한 저.
눈 안에 고양이로 태어날래. 귀엽긴 해 그치만 매일 걔랑만 노는 건 좀 너무해.
안녕. 진짜 많이 와주셨네요 오늘. 위에 분도 안녕. 뭐야? 안녕하세요.
Yeah, click clack. Can you really got this now? Yeah, yeah. Let's go. 뛰지 말고 숙여 look Rewind. 너를 둘러싸는 격벽 누가 눈을 가린 채 함께 나는 나의 running 내게 삼킨 악의 습관 빨리. 우리를 보하던 저 수정들이 깨진 오늘만 사냥감이 되기 전 Yes, 너와 세를 당겨.
와도 괜찮아 baby. 우리 약속했던 것처럼 이 겨울이 시작돼 인연을
달이 떠오른 순간에 지는 듯이 우린 같은 세상을 공존할 순 없지. 궤도를 잃어버린 my gravity 깨진 universe. 닿지 못하면 빛이 Reality. 내가 알았던 세상이 무너질 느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그러면은 자, 조심해야 다들. 조용한가? 한번. 아, 네. 아, 네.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유니콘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오케이, 그럼 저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이제 또 저부터 또 소개를 해볼게요. 네.
주문을 외우고 더 멋진 나나나나 더 멋진 제일 멋진 색깔로 pick Yellow and blue fantastic 울려 퍼지는 poppin' on can we poppin' 제발 직전 you ready? 아찔해 지금 까무는 어서 눈을 떠 어서 눈을 떠. 뭐가 보여 너 뭐가 보여 넌 바로 지금이야 바로 지금이야. Here we go 세상 속에 난 있어 따라 따라 줄을 서 준비됐다면 너 pop.
구름 속에 방울방울도 몰라 L-O-V-E 오늘 내 hashtag mood is so perfect. 높게 불러 이 노래 나를 더 춤추게 해. 넘치게 행복해 이 순간이. 눈빛 번쩍 하나마나 딱 시작해봐. L-O-V-E yeah.
되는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주고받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보여줄게. 그 사랑 남자는 걸 알게 될 거야. Baby 지금 말해줄게 yeah. 난 너에게 보석 같은 사람. Just tell me why, tell me why. 진짜를 몰라봐 you. Cause I'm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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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uy, yeah, good guy. But you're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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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네 옆에 내가 웃어도 티가 나. 네 맘이 더 느껴져. 이별이 다가와, yeah. 멋진 척 아닌 척 서투르게 연기하던 너와 나 이제 goodbye. 뚝뚝 흘러내린 너의 눈물이 눈이 부시다.
재윤이에요. 안녕하세요.
나 우리의 불씨가 밝힌다면
같이 해요.
I never forget you. I open those eyes. 작은 온기로 잊은 거야.
월화수목금토 자유는 없나요? 아이들은 나 모르겠다. 동전 챙기원하다.
이제 또 화끈하게.
핸드볼 골키퍼.
우리 또다시 돌아와.
진짜 멋이라고 우린 필요 없어, oh no.
Lego. 여기 불이야 저기 불이야 온 동네 천지가 불게 춤추네. 여기 여기 붙어라 저기 붙어라 온 동네 천지에 불이 붙을게. 두루두루 모여 We gon' make a fire like a mountain. Yeah yeah. 시작 showtime에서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불 끄지 마. 세상 마지막인 듯이 away, hug it away. 여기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 불놀이야, 불놀이야. 알고 있잖아 지금 너 네가 느끼고 있는 이 떨림을. 내 옆으로 와, 내 자리로 와. 우린 뜨겁기 위해서 어떤 것도 필요 없어. Burn it out, fire. 불 끄지 마, 세상 마지막인 듯이. Hug it away, hug it away. 여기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
조금 더 크게 say my name. 그게 잠든 나눈 뜨게 해워.
한 번 더 크게 say my name. 네가 내 이름을 불러주면 어느새 먼 곳을 향해 더 fly high.
다가서지 마라 gave it up. 지난 날은 이제 burn it up now. We don't want no trouble, just moving forward.
색깔만 달라 변해 불꽃을 향해서 또다시 달려.
모두 여기로 높은 곳으로 함께라면 no down down down. 다시 시작을 위해 저기 저 달빛이 부를 때 세상을 덮칠 듯 발군해 우리 손을 잡고 놀아가 우주의 응답. 나를 불러줘, 나를 불러줘. 내 손을 잡아봐, 내 눈을 바라봐.
나를 불러줘, 나를 불러줘. 내 손을 잡아.
내 생을 창대한 위상과 비상을 한 글자로 꿈이 완전 깔리는 거또 이상한 better than better 똑같은 또한 그 몸보와 배를 타 걸어와 내게로.
부르고 부르고 불러줘. 나의 내 이름은 검색해. 그렇게 바라던 내 택대로 또 곁에 다 에어사 들어가 지켜봐. 이름 딱 내게 직격이다. 티나게 남겨놔 숨이 내 Cause I'm the captain.
모두 여기로 그곳으로 함께라면 no down down down.
손을 들어라 소리 질러라 터질 듯한 시작을 위해.
저기 저 달빛이 보일 때 세상을 던질 듯 달구네. 우리 손을 잡고 날아가.
Yes sir. 부름에 응답하.
나를 불러줘, 나를 불러줘. 내 손을 잡아봐, 내 눈을 바라봐.
나를 불러줘, 나를 불러줘. 내 손을 잡아봐, 내 눈을 바라봐.
아마도 운명일 거야. Please don't let me go. 비로소 정해진 하나의 my way. 그래 nobody else. 그래 nobody else.
I believe in me. 나를 불러준 순간. 나를 불러줘. 함께 갈 수 있도록. 손을 잡아봐, 내 눈을 바라봐. 너에게만 I can give you everything. 이제 새로 태어난 my mind.
여기지 파도이 어디쯤인가 어디로 갈지.
Go!
Come back, come back.
망설이면 멀었다, 망설이면 멀었다. 기억해, 기억해, 기억해. 지는 태양을 향해 갈 때에 멈추고 싶은 순간이 와도
화려한 곳으로 넌 밀고 외쳐.
다 같이 Hakuna Matata.
거친 파도를 넘어.
너 정신없 너 찾을 준비됐어 태양아래
저기 바다를 넘어 Just going on
다 같이. 내 손을 잡아, 내 손을 잡아, 우리 둘이면 돼.
너 즐거운 건 계속 좋아. 우린 그 미소를 꺼내.
We can touch utopia. We can reach the utopia. Every day, every night, we keep going on.
우리에게 꿈이 아닌
Yeah, 차고 차고 소리도 저기 앞으로 막 달리다 보니 무릎이 다 무대에 방송에 쳐버린다. 고장 나는 그래 멈춰지 우리 반도하 헤매도 난 고개 숙여 하나 지새워봐 꿈이 보일 때까지 달려 손에 다 make it to the top.
Tell me that you know more. 꿈을 꿨어 멈추지 않아 절대. Every day, every night, we go, go. 꿈이란 모두 거기서도 멈출 수 없어 나 내게 진실한 비웃어도 난 괜찮아. 우린
바꿨어요. 이틀 전인가? 바꿨어요.
감사한 분들은 많이 많이 또 힘들고 그러셨을 텐데 이렇게 저희 보러 또 많은 아티스트 분들 보러 와주셔서 너무. 지금까지 에이티즈였습니다. 둘, 셋.
이게 바로 무슨 아따 고마해라 너희들은 뭐 알고 하나 부질없다. 건들 건들고 틀려먹은 무단히 빈수라를 골로 열어놔다. 그래 그래 산업지청
버린 사람도 싶고
Yes sir, yes sir.
발걸음은 나 뜨겁게 살아 어느 누구보다도.
이런 게 바로 멋인데.
죽어도 몰라 끝이 보일 때가 다시 예전보다 현실은 다시 나한테 거부는 다니
I talk about you. 그래서 난 돼. 그래서 난 돼. 괜찮아 말야. 왜 recognize me?
뜨겁게 살아 어느 누구보다도 humble kindness 신경을 지켜
누구든지 고위 모셔 자살나게 눈빛은 keep it up.
이것이 멋이요.
우리 봐, 우리 춤을 봐봐. 우리 봐, 우리 춤을 봐봐. 야, 숙여라 이것으로. 야, 이건 놀라지 마라 이것으로. 머리 숙여라 이것으로. 야, 너네 잘 배워놔라 이것으로. Hey!
숙여라 이것으로 꿀지 않아라면 시간이 지날수록 늘어나는
이런 게 바로 멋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
에이티니! I love you 3000.
정말 오늘 우영이가 진짜 잘생겼었고요. 진짜 살이 너무 많이 빠졌고요. 너무너무 잘생겼고요. 진짜 너무너무 잘생겼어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잘생겼어요. 오늘 Say My Name 했다? 굴릴리보이를 빼고 Say My Name을 했어요. 홍중이가 어차피 내일 스케줄도 없겠다, 빡세게 가자고 해서 했다고 합니다. 진짜 너무 이러다가 진짜 평생 에이티즈를 사랑할 것 같고요. 진짜 평티니를 맨날 다짐합니다. 우영아, 사랑한다.